구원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생각해 보고자 할 때, 여러분 예수님 믿죠? 구원 받았습니까? 아멘입니다. 자, 여기까지는 아멘인데, 근데 이 아멘이 진짜 아멘이 되려면 여러분이 그것을 느낌으로만 가져가면 된다, 안 된다? 나 예수님 믿고 나 구원 받았어. 근데 정작 그 사람한테 그래? 너 구원 받았어? 그럼 구원이 뭐야? 라고 물어봤을 때 대답이 있어야 된단 말이에요. 여러분 구원이란 무엇입니까? 구원 받았습니까? 물어보면 아멘 해요. 구원 받았대. 왜냐면 교회에서는 다 그렇게 얘기하니까. 근데 문제는 뭐냐면 성경이 말씀하는 구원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모르는 경우가 허다하더라. 오히려 구원 받았습니까? 라고 했을 때 불교에도 있고 힌두교에도 있고 또 뭐 이슬람교에도 있고 이런 많은 이방신들, 이방 종교들에게도 있는 그런 개념들을 나는 그런 구원을 원한다, 나는 그런 구원을 받았다라고 생각하는 분들이 제가 보니까 적잖이 많이 있더라고요. 충격이에요. 구원은 오직 진리를 통해서만 얻게 되는 것인 줄 믿습니다. 그러니까 다른 여러 가지 방법이 있으면 돼야 안 돼요? 우리가 다 같이 일치 단결해서 하나님, 우리는 이러이러한 것을 구원이라고 정의하기로 했습니다. 우리는 이렇게 이렇게 하면 구원받기로 했고, 그래서 하나님은 이러이러한 천국을 우리에게 주셔야 되니까 하나님 그렇게 하십시오. 이렇게 하는 것을 뭐라고 하냐면 우상숭배라고 하는 겁니다. 우리가 원하는 것을 우리가 만들어낸 신을 통하여 얻고자 하는 행위, 그게 종교예요. 종교. 기독교는 종교가 되면 된다, 안 된다? 안 됩니다. 기독교는 오직 진리여야 합니다. 이 구원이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 우리가 지금 죄와 사망의 권세에 붙잡혀 있기 때문에 구원이 필요한 거예요. 그럼 여러분 성경을 잘 보세요. 지금 우리에게 일어난 문제가 무엇이죠? 죄라고 하는 게 뭐죠? 우리가 과일 따먹은 그것이 죄입니까? 우리가 도둑질을 한 그것이 죄인가요? 우리가 살인을 하고 강도질을 한 그것이 죄입니까? 그것 때문에 우리가 지옥에 가게 되는 것이고 죽게 되는 것인가요? 그거는 죄악이라고 그래요. 죄의 열매입니다. 여러분 죄도 열매가 있습니다. 우리가 죄라고 하는 것을 가지고 있을 때 맺혀지는 열매 같은 것들이 뭐 살인, 시기, 분쟁, 다툼, 미워하는 거 이런 것들인 거예요. 그러면 죄의 본질은 뭐냐? 죄의 뿌리는 뭐냐면 하나님을 기뻐하지 않는 마음이에요. 하나님께 순종하지 아니하고자 하는 것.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기를 원하지 않아. 나는 내 식대로 살 거야. 나는 하나님을 왕으로 인정하지 않아. 내 인생은 내 거야. 나는 내 주관대로 살 거야. 이게 죄의 뿌리예요. 자, 이 마음이 여러분 안에 다 있습니까? 없습니까? 완전히 제거되었나요? 여전히 우리 안에 그 뿌리가 남아있어요. 이 뿌리 때문에 우리가 예수 믿고도 여전히 계속해서 죄악의 열매들을 맺는 삶들을 살게 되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모든 죄와 사망의 권세 아래에서 구원을 받기 위해서는 하나님이 지으신 우리의 육체가 사라져야 구원받는 건가요? 하나님이 지으신 세상이 멸망해야 구원이 완성되는 건가요? 이 말도 안 되는 논리가 기독교의 일반적인 구원론 안에 들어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죽어야 구원받는다, 또는 뭐 다른 말로 할까요? 죽으면 구원받는다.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어떤 식의 논리가 기독교 안에 지금 들어와 있냐면 죽음이 구원의 조건이 되어버렸어요. 죽음이 구원의 통과 의례가 된 거예요. 죽음이라는 문을 통과해야만 구원받을 수 있어 라고 생각하는 겁니다. 왜? 이 우리의 육체는 죄만 지으니까 이 육체 불완전하단 말이에요. 죽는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피조성 없으면 좋겠다. 차라리 우리의 영혼만으로 우리가 존재하면 하나님을 영과 영으로 사랑할 수 있을 거야. 우리가 영만 있으면 죄짓지 않고 하나님만 사랑하며 살 수 있을 거야. 영원히 라고 하는 것이 누구 생각이에요? 적어도 하나님의 생각은 아닙니다.
왜? 하나님은 천지와 만물을 창조하신 분이기 때문에. 만약에 그랬다면 창조하시지도 않았겠죠. 우리를 그냥 천사처럼 지으셨겠죠. 그러나 하나님의 뜻은 피조물을 창조하기를 원하셨어요. 피조물 가운데 하나님의 선하신 뜻을 반영하기를 원하셨다 이 말이에요. 자, 그러니까 죽어야 구원받는다, 죽으면 천국이다. 자, 이런 말이 여러분 성립이 됩니까, 안 됩니까? 이거는 그게 틀리다 맞다를 떠나서 그렇게 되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면 성경이 말씀하는 구원은 뭐다? 이 죽음의 문제를 해결하는 것입니다. 죽음이 통과 의례가 되는 것이 아니라, 죽음이라고 하는 상황이 새롭게 해석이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고자 하시는 구원은 뭐냐면 하나님의 창조 질서를 파괴하고 대적하는 사망의 권세를 깨뜨리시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우리에게 처한 문제가 뭡니까? 본질적으로 죽는 거예요. 자, 우리만 그렇습니까? 이 모든 만물도 우리가 그렇게 타락하게 되자 지금 만물도 썩어짐을 당하고 있죠. 그게 지금 이 온 세상의 문제입니다. 자, 이 만물도 구원을 받아야 된다 그랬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통하여서 직접적으로 보여주신 거예요. 나 죽음의 문제를 해결할 거야. 얘들아 잘 봐. 나는 죽음을 미워해. 죽음은 나의 원수야. 나는 죽음을 없앨 거야. 나는 영원한 생명을 줄 거야. 나는 생명의 주님이야. 보여주셨어요. 그냥 어떻게 해요? 죽었던 그 몸을 다시 일으키셨어요. 만져줬어요. 제자들과 함께 거니셨습니다. 그 예수님의 부활의 모습을 500의 형제들이 함께 보았어요. 그리고 그 몸으로 승천에 올라가셨고 지금도 어디 계십니까? 하나님 보좌 우편에 부활체의 몸으로 그곳에 계시고 천사들의 증언대로 그 몸으로 오십니다. 이것이 우리 기독교인들의 소망인 것이고, 자, 이것이 왜 소망이냐? 예수님은 우리의 부활의 첫 열매. 첫 열매라고 하는 것은 무엇을 기대하게 만드는 거냐면 둘째 열매, 셋째 열매들을 기대하게 만드는. 예수님께서 부활의 첫 열매라고 하는 것은 바로 이러한 기대감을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자, 따라서 여러분, 예수님이 우리의 부활의 첫 열매가 되시죠? 여기에서 만족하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는 겁니다. 따라합니다. 예수 부활, 내 부활. 예수 부활, 내 부활. 자, 여러분이 정확한 언어로서 예수님의 부활을 바라보며 나의 부활을 또한 기대를 해야 되는 거예요. 자, 지난주에 얘기했죠. 부활의 핵심은 뭐다? 변화예요. 변화. 부활은 소생하는 게 아니에요. 죽었던 사람이 그냥 벌떡 일어나가지고 원래 그 모습 그대로 숨만 깔딱깔딱 쉬는 게 아니라 예수님의 부활이 그러했듯 그 몸은 이전의 몸과 다른 거예요. 죽기 전에 그 연약한 몸, 뭔가 제한사항이 많았던 그 몸이 아니라 이제는 모든 것을 초월하고 모든 만물 위에 있는 변화된 몸으로서의 소망을 제자들에게 보여주신 거예요. 보게 하셨다는 것은 이것을 소망하라는 거예요. 여러분이 이 소망을 가지고 사십니까? 아니면 아우 죽으면 좋은데 가겠지, 마치 사망보험 들듯이 그렇게 예수님 믿고 있습니까? 그러니까 여러분이 어떤 것을 기대하느냐에 따라서 우리 기독교의 가치가 매우 저급한 것으로 떨어질 수 있는가 하면 여러분의 구원의 소망이 세상 가운데도 대망할 만한 일들이 될 수가 있는 거예요. 자, 이런 사고방식을 우리의 머릿속에서 뜯어내야 됩니다. 근데 이런 생각을 그냥 가지고 있잖아요. 종교적인 열심은 있어. 하나님 사랑한대. 막 찬양하다가 눈물도 막 흘려요. 기도도 그렇게 열심히 합니다. 근데 문제가 뭐냐? 현실의 삶을 복음으로 살아내질 못해요. 왜? 소망하는 게 부활의 영생이 아니라 내가 죽으면 어떻게 될 것이다라는 헛된 망상이기 때문에 현실을 복음으로 살아낼 근거가 없는 거예요. 이것이 지금 이 시대의 기독교의 심각한 문제입니다. 여러분 예수 믿고 나서 이제는 여러분 삶의 소망이 바뀌었나요? 여러분의 인생의 방향이 바뀌었습니까? 바뀌어야 됩니다.
어떻게 바뀌어야 될까요? 하나님 말씀대로. 그래서 여러분이 정말 예수 믿는 사람이라면 오늘 지금 이 순간에 최선을 다하여 맡겨진 삶의 본분과 책임을 다하는 자들이 되어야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